한큐 사 단전 바둑 시작했습니다. 이번 판도 한 수 한 수 수읽기 위주로 두어 가겠습니다. 이거는 미니 중국식인데 어떻게 둘까요? 먼저 하나 걸치겠습니다. 상대가 큰 모양을 펼치려고 하니, 자, 이거는 이렇게 뻗고, 음, 이거는 그렇게 썩 좋은 모양이 아닌데, 자, 한번 더 뻗어 줘 볼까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나와보죠. 과연 상대가 이렇게 놨을 때, 자, 이렇게 둬주고요. 이 모양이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닌데, 이게 이렇게 치고 여기를 나가고 나갈 때 이거를 치고 나오면, 여기를 치고 치고 나올 때 나올 때 끊으면 먹고, 뭐 해보겠습니다. 뭐 키가 원체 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죠. 음, 이거를 어떻게 놔줄까요? 이쪽은 살았단 말이에요. 단수 치고 이걸 단수 치고 나올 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여기를 잡고, 글쎄요. 일단 하나 잇겠습니다. 음, 그거를 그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일단은 자, 뭐 이 정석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음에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으니까, 음, 자, 자, 치고 자, 먹어주고, 그렇죠. 제가 여기를 끊으면은 여기서는 이제 밀고 나오라 이거죠. 이쪽은 살았, 살았으니까 뭐 밀고 나오라 이겁니다. 아, 봤네요. 봤습니다. 그럼 여기를 끊으면 나오면 뭐 저도 이 정도 두겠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둘까요? 이렇게 두고, 자, 이렇게 한번 둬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대세점이 여기 같습니다. 네, 그렇게 두죠. 그렇게 둡니다. 여기를 들여다보고, 아, 그렇게 두는가요? 그렇게 둡니까? 나오면은 어떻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는 얘기죠? 아, 그렇게. 그것도 말이 되네. 그러네요. 여기를 뽑아주죠, 뭐. 저는 그 다음에는 여기 가겠습니다. 여기 짚어가겠습니다. 여기를 치면, 이렇게 놓으면, 자, 여기를 한번 짚어가겠습니다.
여기 한번 놔볼까요? 이쪽을 좀 두텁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거기는 그 정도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가 많이 두터워졌습니다. 이제 아, 그렇게 나와야죠. 이거는 얻어맞아도 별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그걸 깨는 게 급선무 같아요. 아, 그렇게 두네요. 그렇게 둡니다. 그러면 여기를 붙여주고 상대를 좀 괴롭혀야 되겠어요.
Byoyomi now starts.
자, 여기 놔주고 받고 나오면 글쎄요. 자, 단수 치고 단수를 한 번 더 치고요. 따겠습니다. 그렇게 둡니까? 아, 그렇게 둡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Nine, eight, seven,
여기 나가주겠습니다. 여기를, 여기가 지금 일단 한번 저도 살자고 하고, 아, 그렇게요. 그러면은 여기를 들여다보는 게 싫으니까 어떻게 둘까요? 이렇게 놓으면은, 자, 여기 있겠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이미 역할을 끝낸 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을 때 이거 한번 나가볼까요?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어떻게, 어떻게 놓은가 보죠. 상대가 어떻게 두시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를 갈 여력이 있으신가?
Byoyomi now starts.
그렇죠? 자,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놓으면 이게 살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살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그걸 그렇게 놓으십니까? 그거를 여기를 단수로 치고 이렇게 놓으면 놓고요. 이게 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제가 보는 견지로는 이건 죽었습니다. 귀하고 귀하고 수상전도 안 되고, 그게 어떻게 될까요? 그게 제가 여기를 놓으면은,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 그걸 그렇게, 그러면은 요렇게 놓으면은 요렇게 치고 저기를, 거기를 먼저 하면 여기를 이렇게 한다. 글쎄요, 그래도 거기 안 되는 것 같은데.
Nine, eight, seven,
지금, 지금, 어, 이 백의 의, 아, 흑의 의도는 여기를 눌러보겠다. 근데 그래도 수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도 네, 일단 이렇게 놔겠습니다. 어, 저는 일단 여기를 놓고, 제가 여기 단수를 안 친 이유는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를 찝는 수가 있기 때문에 찝으면 이게 옥집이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는 이거 완벽하게 다 죽었습니다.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예, 그렇게 되는데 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살았어요. 이 백은 살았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놓고 잡자고 하면 이을 때 여기 놓을 때, 어, 여기 또 내려가면 바로 한 집도 생기니까 이건 살았습니다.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 백도 살았고 이 백도 살아있고,
Two Byoyomis left.
아, 그렇죠. 지금 이게 이제, 음, 여기를 이제 어떻게 공략을 해보자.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렇게 놓죠. 그렇게. 근데 이게, 어, 지금 마냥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 여기서 놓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자, 단수 치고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요. 또 올라가고. 그 여기 저는 주고 형세는 뭐 형세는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점 줄까요? 네 점, 이거 먹죠 뭐. 아, 그렇게 그렇게 나온다. 여기를 치고 나올 때, 여기를 치고 나올 때 단수 치면은
Nine, eight, seven, six.
이으면 그대로 끝나지. 단수 치고 뭡니까? 클, 클 그렇게 두면은 이으면 여기를 놓으면 수가 안 되는데, 수가 안 됩니다. 이제 뭐 끝내기 가야 되겠죠? 이제는 끝내기를 가야 되겠습니다. 아, 끝내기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놓을까요? 자, 이렇게 나가면은 그게 됩니까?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 네 점이 주, 이, 이 점이 죽어 있어 가지고 안 됩니다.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지금 흑의 수읽기가 좀, 좀 많이 부족해요. 네, 상대가 돌을 던졌습니다. 아, 요즘에 수읽기 위주로 좀 바둑을 치열하게 두는데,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이제 그 백이 만약에 이제 흑이 여기를 백을 잡으러 오면은 여기 두면은 이렇게 한 집 내고 이제 올라올 때 이걸 집을 안 주려고 올라올 때 여기 놓고 여기 놓으면 이제 이거 빠질 때 이렇게 빠지면 한 집 납니다. 두 집 나고 살고, 여기는 지금 이 상태에서 형세 판단을 해보면은 지금 이게 살았다고 나오는데요. 이게 다 죽을 걸랑요. 이 점이 다 죽었으니까 지금 백, 어, 흑이 뭐 스물두 집 반을 유리하다고 그러는데 이 점은 살아있다고 나옵니다. 이건 다 죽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한 제 생각에는 한 사오십 집 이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또 한 판 이겼습니다.